불꽃이 희망. 어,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이거는 초가, 초에 심지가 없어요.
음,
그러면 초, 일반 사람들이 보는 초가 아니야.
그렇지.
그런데 왜 심지가 없냐? 희망이라고 하는 거는 희망이 불, 마음속에 활활 희망이 불타고 있으면 희망의 불꽃은 심지가 필요 없어.
음,
그래서 심지 없는 불꽃을 나는 늘 가지고 있다.
아, 아,
그리고 집안에다가 딱 놔두면 아, 나는 심지 없는 불꽃, 희망을 잃지 않는 사람이야.
그러네. 그러니까 사라지지 않는, 이- 이게 심지가 있으면 점점 사라지잖아.
어. 심지 없는 불꽃은 초가 녹, 녹고 불이 타잖아요.
그렇지.
근데 심지가 없지만 내 마음속에 내가 심지야.
오, 아,
자기의 지조나 기계나 각오가 심지야.
아, 그렇죠.
사람이 심지가 있어야 돼.
제일 중요하지.
어, 근데 사람의 희망의 불꽃을 가지고 희망이라든지 하는 건 자신감이고 비전이란 말이야.
음,
그런 불꽃을 훨훨 늘 타고 있을 때까지가 젊을 때고 일할 수 있을 때지.
음,
내 마음의 불꽃이 사그라져 있으면 희망이 없다고 그러잖아.
음, 그렇지. 음,
그래서 심지 없는 불꽃을 불질러, 불살라라. 아직도 나이 먹었다고 하지 말고.
네.
그래서 희망에는 불꽃이, 심지가, 희망의 불꽃은 심지가 없다.
아,
있어 보이잖아요.
대단하네요.
그랬더니 어떤 분이 이걸 바로 사가지고 간 거야.
어, 그렇지.
내가 나한테 맞다.
오, 그렇지.
아들도 사준 사람이 있어. 그리고 나도 가져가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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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구나. 야,
그래서 이것도 궤변이야.
뭐 맞는 말이지. 그 가, 감동이 되네.
말이 안 되는데 하다 보면 붙이면 또 말이 맞아.
예, 그렇지. 와우.
아까 저기 써놓은 게 있잖아요. 가고 싶지, 정처는 있지만 가고 싶지 않고 머물고 싶지만 머물 수 없다. 정처는 죽음이고 머물 수, 머물고 싶은 건 현실인데 현실에서 머물 수가 없어. 나는 가야 돼.
음, 음, 음,
그래서 그 말은 잘 쓴 것 같아. 내가 쓴 중에서.
그러네. 음,
정처는 있지만 가고 싶지 않고 머물고 싶지만 머물 수 없는 게 인생이더라.
음.
아, 맞아.
그거하고 심지어 없는 이, 그, 음,
그런, 그러나 당신의 의지가 있고 의식이 있을 때까지는 불꽃을 태우는 게 좋을 거예요. 그게 희망이라는 게 의지와 직결된단 말이지.
음, 음,
그러니까 만약에 환자가 아, 내가 죽을 병에 걸린 환자인데 다 심지어는 불꽃 그래 늘 있으면 나는 퇴원할 수 있어. 난 일어날 거야. 난 안 돼 하는, 그러니까 여기서 긍정 에너지가 나오는 긍정 에너지는 심지가 없다.
그러네. 예,
불 꺼지지 않는다는 거지. 비바람이 불어도. 이게 바람에 꺼지지 않는 불꽃이 희망의 불꽃이거든.
멋집니다. 그렇지. 그렇지.
근데 바람이 없으면 안 돼. 그러면 바랄 망자, 바람 풍자.
음,
바람이 있어야 바람을 이룰 수가 있는 거지.
음,
이것도 말장난인데 바랄 망, 바람 풍.
음, 음,
폭풍이 불어도 꺼지지 않는 불꽃은 불꽃이지만 바람이 없으면 꺼질 수 있는 거야.
음. 오히려.